타타타타타. 자, 그때 여기 눈 많았지 않아? 근데 딱 뒤에서 여기로 그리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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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다 탁 해주고 이제 여기 저기 청소하는 아저씨들이 있네, 저기. 청소하는 아저씨들 저기 있어. 청소하는 아저씨가 어디 있어? 눈이 저거 뭐야? 그리고 이제 저기 뭐 바닥이 있는데 이제 일단은 얘를 네모로 변환해주고 이제 이어서 찍는다. 저기 일단은 저기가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약간 없네, 약간?
그래?
약간 있겠지?
있겠지?
엄마 화장실도 좀 갔다 올게.
여기가 절인데 약가가 있겠지. 나도 좀 화장실 좀 갈게. 어? 알겠어.
손가락에 끼고 있어.
근데 아빠도 오라면 안 돼?
어,
알겠어. 아빠도 빨리 와. 응. 응. 아, 아빠 언제 오나?
훈이야!
응.
훈이! 최재훈! 빨리 나와.
지금
뜨거운 물로 했어?
아니, 뜨거운 물도 엄청 뜨거워.
아이, 고마워.
이제 다시 가봅시다. 지금 여기가 지금 어디냐? 화장실. 그리고 멀리 저를 화장실이 다섯 개가 있는데 지금 화장실인데 지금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화장실이 좀 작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동을 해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일단은 제 시력으로 맞춰놨어요. 일단은 제 시력으로 이제 맞춰볼게요. 이제 제 시력으로 일단 맞추고 있어요. 지금. 제 시력으로 맞췄어요, 이제.
나는 3180.
응.
근데 그거를 걸고 넘어지잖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2800 이상이면 3,000원 내가
어. 엄마 화장실 왔어. 응.